어제 저녁 약 드셨죠? 그런데 오 분 뒤에 또 약을 찾으신 적 있으신가요? 안경을 쓰고 있으면서 안경을 찾으신 적은요? 처음엔 웃고 넘겼을 겁니다. 하지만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요즘 들어 자주 생기지 않나요? 하루에도 몇 번씩 깜빡할 때마다 나 혹시 치매 시작된 거 아닐까 불안해지죠. 저는 그 마음을 잘 압니다. 이십육 년간 뇌 노화를 연구하면서 수천 명의 어르신을 만나봤습니다. 그분들이 가장 많이 하신 말씀이 이겁니다. 요양원만은 가기 싫어요. 자식들한테 짐 되고 싶지 않아요. 그 마음 너무 이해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깜빡깜빡 잊는 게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커피 때문도 스트레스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자는 방향 때문이었습니다. 천장을 보고 자는 분들 많으시죠? 편하니까, 자연스러우니까. 그런데 그 자세가 뇌 속 청소 통로를 막고 있었습니다. 뇌는 잠을 자는 동안 하루 종일 쌓인 노폐물을 씻어냅니다. 그 청소 통로를 글림프계라고 부릅니다. 이 통로가 막히면 뇌 안의 쓰레기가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그게 쌓이면 기억력 저하와 치매로 이어집니다. 자고 나도 머리가 무겁고 아침이 개운하지 않은가요? 그게 바로 신호입니다. 오늘은 단 삼 일 만에 뇌를 맑게 만드는 황금수면 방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뇌 노폐물 배출 시스템을 연구해온 정해준 박사입니다. 이십육 년의 연구 끝에 자는 방향 하나가 뇌의 나이를 바꾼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왜 나는 자도 자도 피곤했는가, 그 이유를 정확히 이해하게 될 겁니다. 얼마 전 칠십사 세 이영자님이 제 연구소를 찾아오셨습니다. 박사님, 저는 밤에 자고 나면 머리가 멍하고 손주 이름이 자꾸 생각이 안 나요. 병원에서는 괜찮다고 했지만 본인은 이상하다고 했습니다. 검사 결과 치매도 아니고 혈관도 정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쭤봤죠. 평소에 어떤 자세로 주무세요? 늘 천장을 보고 자요. 그게 제일 편하거든요. 그게 바로 문제였습니다. 저는 왼쪽으로 눕는 자세를 권했습니다. 처음엔 불편하다고 하셨죠. 평생 천장만 보고 주무셨으니까요. 하지만 일주일 뒤 전화가 왔습니다.
박사님, 아침에 머리가 맑아요. 개운해요. 두 주째에는 새벽에 깨지 않고 푹 잤다고 하셨습니다. 한 달 뒤 다시 오셨을 때 표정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이젠 손주 이름도 헷갈리지 않고 어제 뭐 먹었는지도 다 기억나요. 그저 자는 방향 하나를 바꿨을 뿐이었습니다. 수면제도 비싼 영양제도 아닙니다. 이 간단한 변화 하나로 기억력과 집중력이 돌아왔습니다. 수천 명의 사례를 분석해보면 대부분이 방향을 몰랐던 겁니다. 그저 눕는 방향 하나만 바꿔도 뇌척수액의 흐름이 달라집니다. 이 흐름 하나가 여러분의 십 년 뒤 뇌 건강을 결정합니다. 뇌는 자는 동안 청소를 합니다. 하지만 청소가 막히면 쓰레기가 쌓입니다. 그 쓰레기가 십 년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기억력은 서서히 떨어지고 감정이 무뎌지며 집중력이 흐려집니다. 하지만 방향만 바꿔도 뇌는 다시 깨끗하게 작동합니다. 이제부터 그 방법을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면 지금 눌러주세요. 이 정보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실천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십니다. 잠자는 자세가 뇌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요. 뇌는 글림프계라는 시스템을 통해 뇌척수액으로 노폐물을 배출합니다. 하지만 자세가 잘못되면 그 통로가 막혀버립니다. 그 결과로 기억력이 떨어지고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첫 번째, 천장을 보고 자는 자세입니다. 편하다고 느끼시지만 뇌척수액 흐름을 막습니다. 로체스터 대학 연구에 따르면 정자세로 잘 때 글림프계의 청소 활동이 이십오 퍼센트나 줄어든다고 합니다. 이십오 퍼센트면 하루 이틀은 괜찮을지 몰라도 일 년, 오 년, 십 년이 되면 뇌에 쓰레기가 켜켜이 쌓입니다. 이게 바로 자도 자도 피곤한 이유입니다. 칠십이 세 김영호님은 매일 천장을 보고 주무셨습니다. 아침마다 두통으로 고생했죠. 고혈압 때문이라 생각했지만 아니었습니다. 왼쪽으로 눕는 습관으로 바꾸고 나서 삼 일 만에 두통이 사라지고 일주일 뒤엔 머리가 맑아요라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 오른쪽으로 눕는 자세입니다. 옆으로 자면 괜찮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방향이 문제입니다. 오른쪽으로 자면 간과 위장이 눌리며 혈류순환이 떨어집니다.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 공급이 줄어듭니다. 서울대학교와 하버드 공동연구에서는 오른쪽으로 잘 때 뇌 청소 효율이 평균 삼십 퍼센트 낮았다고 보고했습니다.
육십팔 세 박정숙님은 평생 오른쪽으로 주무셨습니다. 속이 더부룩하고 밤에 자주 깨셨습니다. 왼쪽으로 바꾼 뒤에는 숙면을 취하고 아침 피로감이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 목이 꺾인 자세입니다. 베개가 너무 높거나 낮으면 목이 꺾이면서 산소 공급이 줄어듭니다. 목이 꺾이면 혈류가 방해되어 두통, 어지럼, 심한 경우 코골이까지 생깁니다. 척추를 곧게 세우듯 귀와 어깨가 일직선이 되게 맞춰야 합니다. 베개는 어깨 높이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 세 가지 자세를 피하고 왼쪽으로 눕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왼쪽으로 눕는 건 단순한 편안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중력 방향과 뇌척수액의 흐름이 일치하기 때문에 노폐물 배출이 가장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로체스터 대학의 실험에서도 왼쪽으로 잘 때 노폐물 배출량이 삼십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매일 반복하면 십 년 뒤 뇌 상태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칠십 세 이영자님은 이 자세를 이 주간 실천하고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육 점에서 구 점으로 향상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등 뒤에 작은 쿠션을 두어 천장 쪽으로 돌아가지 않게 합니다. 베개는 귀와 어깨가 수평이 되도록 조절하세요. 처음 삼 일은 불편하지만 오 일째부터는 몸이 적응합니다. 칠 일 뒤에는 아침이 달라집니다. 머리가 맑고 피로가 훨씬 줄어듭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가볼까요? 지금부터는 뇌 청소를 완성하는 저녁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걸 모르고 자세만 바꾸면 효과가 반으로 줄어듭니다. 끝까지 함께 하세요. 자는 방향이 올바르더라도 잠들기 전에 습관이 잘못되어 있으면 결과는 달라집니다. 뇌는 깊은 잠 속에서만 청소를 합니다. 따라서 잠드는 과정 자체가 느긋하고 조용해야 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의 하루 끝을 바꾸는 저녁 루틴을 차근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몸을 따뜻하게 하는 습관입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따뜻한 음료를 한 잔 드세요. 체리즙, 대추차 또는 따뜻한 우유에 꿀 티스푼 하나를 녹인 것, 세 가지 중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하면 몸의 중심 체온이 살짝 올랐다가 내려가며 뇌가 쉬어도 된다라고 느낍니다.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 자연스럽게 분비됩니다. 중요한 건 카페인을 멀리하는 겁니다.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커피, 녹차, 콜라 모두 피하셔야 합니다.
당이 많은 음료도 안 됩니다. 혈당이 오르면 몸은 각성 모드로 돌아갑니다. 둘째, 저녁 간식 선택입니다. 호두 네 알, 검은콩 한 숟가락, 아몬드 두 알 정도가 적당합니다. 마그네슘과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신경을 이완시켜줍니다. 저녁 식사 후 두 시간 정도 지나서 먹으면 가장 좋습니다. 너무 늦게 먹으면 소화가 방해되고 너무 일찍 먹으면 효과가 줄어듭니다. 배가 고파서 깨는 일이 많은 분들은 특히 이 습관을 지켜보세요. 잠이 끊기지 않는 것만으로도 뇌의 청소 시간은 두 배로 늘어납니다. 셋째, 수면 환경 조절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입니다. 몸이 살짝 서늘하다고 느껴질 정도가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불로 가볍게 감싸주면 체온이 균형을 잡습니다. 습도는 오십 퍼센트 정도가 적당합니다. 건조하면 점막이 말라서 코가 막히고 산소 흡입이 줄어듭니다. 산소가 줄면 뇌는 지금 위기 상황이다라고 착각해서 깊은 잠에 들지 못합니다. 공기청정기보다 더 중요한 게 가습입니다. 겨울에는 가습기나 물컵을 침대 가까이에 두세요. 조명은 완전히 꺼야 합니다. 작은 불빛도 눈 속 수용체를 자극해 멜라토닌 생산을 막습니다. 커튼은 두껍게, 휴대폰의 알림 불빛은 꺼두세요. 넷째, 전자기기 단절입니다. 자기 두 시간 전 스마트폰을 거실에 두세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을 억제할 뿐 아니라 뉴스나 영상이 뇌를 끊임없이 각성시킵니다. 잠자기 전 한 번만 보자라는 짧은 행동이 뇌를 각성시켜 수면 리듬을 깨뜨립니다. 처음 삼 일은 허전하겠지만 사흘째 밤부터 몸이 달라집니다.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대신 책을 읽거나 라디오를 듣거나 짧은 일기 한 줄을 써보세요. 그 몇 분이 뇌를 휴식 모드로 전환시켜줍니다. 다섯째, 복식호흡입니다. 이건 모든 루틴의 마무리이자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코로 사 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며 배를 부풀립니다. 입으로 육 초 동안 천천히 내쉬며 배를 집어넣습니다. 이 리듬을 오 분 정도 유지해보세요. 심박수가 안정되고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됩니다. 이때 뇌는 이제 휴식하자 신호를 보냅니다. 칠십 대 박민철님은 이 호흡만으로 수면제를 끊으셨습니다. 세 주 후에는 불면 증상이 거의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추가로 드릴 작은 팁이 있습니다. 저녁 시간에 무거운 대화나 스트레스를 주는 뉴스를 보지 마세요. 뇌는 언어로 받은 부정적 자극을 잠들 때까지 반복 재생합니다.
조용하고 편안한 소리를 듣는 것이 뇌 청소를 돕는 가장 저렴한 치료제입니다. 방에 향초를 켜거나 은은한 허브향을 퍼뜨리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라벤더, 캐모마일, 멜리사 같은 향은 과학적으로도 신경 안정 효과가 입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루틴을 지키면 삼 일 뒤에는 아침의 개운함이 다르고 삼 주 뒤에는 기억력 점수가 올라갑니다. 뇌는 새로운 패턴을 금세 기억합니다. 여러분의 몸은 바뀐 습관을 생존 전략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때부터는 노력이 아니라 본능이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한 줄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자는 방향이 여러분 뇌의 나이를 바꿉니다. 천장을 보고 자면 뇌가 막히고 왼쪽으로 자면 뇌가 청소됩니다. 약도 수술도 아닙니다. 습관의 문제입니다. 잘못된 자세로 십 년을 자면 뇌에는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독성 단백질이 쌓입니다. 이것이 기억 회로를 손상시키고 치매의 시작점이 됩니다. 하지만 올바른 자세와 올바른 루틴으로 십 년을 자면 뇌는 매일 밤 새로워집니다. 그 차이가 인생의 질을 갈라놓습니다. 저는 이십육 년 동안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이걸 확신하게 됐습니다. 뇌는 스스로 회복할 능력이 있습니다. 단, 그 길을 막지 말아야 합니다. 왼쪽으로 눕는 것, 방을 어둡게 하는 것, 호흡을 가다듬는 것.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뇌는 매일 밤 당신을 위해 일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왼쪽으로 눕고 방 온도를 조절하고 잠들기 전 스마트폰을 멀리하세요. 따뜻한 음료 한 잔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고 복식 호흡으로 생각을 정리하세요. 처음 사흘은 익숙하지 않지만 일주일이면 몸이 익힙니다. 삼 개월 뒤에는 아침이 다르고 육 개월 뒤에는 표정이 밝아집니다. 일 년 뒤 병원 검사에서 뇌 나이가 실제보다 젊게 나올 겁니다. 여러분 주변에 이 이야기를 전해주세요. 작은 공유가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단순한 버튼이 아닙니다. 이 지식을 퍼뜨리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의 기억력 회복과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숙면을 방해하는 음식 다섯 가지와 대체 음식 리스트를 자세히 다룹니다. 저녁에 무심코 먹는 그 음식이 수면의 절반을 없애버릴 수 있습니다. 이 내용까지 보셔야 오늘의 루틴이 완성됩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립니다.
이 영상은 의학 지식을 바탕으로 구성되었지만 개인 상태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성 질환이나 수면 장애가 있는 분은 전문의와 상담 후 실천하세요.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꾸준히 몸의 리듬을 되찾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여러분의 뇌는 오늘 밤에도 쉬지 않습니다. 그 작은 기관은 여전히 당신을 지키려 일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그 길을 터주는 것뿐입니다. 왼쪽으로 누워 편히 쉬세요. 따뜻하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세요. 그 순간 뇌는 청소를 시작합니다. 당신의 내일 아침은 오늘보다 더 맑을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수면을 응원합니다.